야, 프라우드 나와! 나오라고! 아! 진짜 말도 안 된다. 아씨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도 공격 맞추면 세다고!
예!
나도 세다고! 나도 공격 맞추면 세단 말이야! 나도 세다고!
예!
나도 공격 맞추면 세다고! 브로리를 보라고요. 이렇게 센데, 얘? 이거 봐, 세잖아! 지금? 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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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팜. 좋았어, 억까 성공. 이거 봐, 브로리 세다니까? MVP 지금 나온다 한다면 울반은 MVP임. 아, 맞다. 열받아. 응, 그럴 줄 알고 내가 이래놨다.
예!
후후. 여러분, 브로리 세요. 네. 젠장. 아야. 지금? 아, 진짜 저거 왜 이렇게 특수기가 많이 나와? 줘야 되나 이거? 오? 아이고, 우리 브로리 단단하기도 해라. 렉 뭐야? 죽어, 죽어, 죽으라고, 죽어. 으아, 플래닛 크래셔. 컷.
끝까지 기다리네. 오? 죽었다 너. 응, 그거 아니야. 으아, 죽어. 브로리 대사는 어? 잘하면 이기겠다. 퓨전 하. 자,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유니크 반격을 무시하는 Assault Chain이란 것을. <laughs> 넌 날 막을 수 없어. 넌 날 막을 수 없단께. 딴딴따다다다단. 버티기 빼고. 이게 필살기가 안 나오네. 니가 이러면 어쩔 건데. 개 잘하네. 아, 진짜. 오, 다행이다. <laughs>
예.
이겼다.
簡単には負けないよ。
죽인다.
ピッコロさんとの修行の成果見せた。
예. 마케루까. 피하고. 붕. 빰빰빰빰빰. 하나, 둘, 셋, 넷. 빰빰빰빰빰. 응아, 5카운트 안 끝났어? 가자.
예.
흐앗. 어?
ダメだ。
아, 이건 변수인데? 야, 이건 아니지. 아니, 진짜.
예.
어떨 사격. 으, 제기.
뭐라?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저걸 고른다고? 이걸 또 맞네.
いくよ。
오잇. 하하, 아니지롱. 죽을 됐잖아. 아, 진짜 저게 티클만큼 남는다고? 저 특속이냐? 아, 맞네. 아, 억까 그만 당하고 싶다. 예! 드디어 없앴다! 지금! 라비? 빰빰빰빰빰. 하하하하하. 특속이 한 번만, 제발. 진짜 안 나와주네. 와, 진짜 너무하다. 나이스! 티끌 차이로 이겼다. <laughs> 아이씨. 아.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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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Lag, lag.
ピッコロさんとの修行の成果見せてあげる。
아씨.
か
예! 빠샤! 드디어 빈틈 노리기 성공. 기력 감소시키고.
ダメだ。
어잉? 힐은 없겠지. 있네? 빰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빰. 빰빰빰빰빰빰.
히히. 응, 아니야. 어? 이런 개꿀이? 와, 이겼다. <laughs> 승패승. <laughs> 예.